안녕하세요. 증권당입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코딩 언어를 익혀야 하죠. 외국인과 대화할 때도 그 나라 말을 배우면 효과적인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금융 역시 금융 용어가 있습니다. 용어를 알아야 경제 지표, 또 금융시장을 더 자세히 이해할 수가 있겠죠. 매주 한 번 총 3가지 금융 용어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글로벌 가치 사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글로벌 가치 사슬은 상품의 설계, 부품과 원재료의 조달, 생산, 유통, 판매에 이르기까지 각 세분화된 과정이 어느 한 국가가 아닌 비용면에서 우위에 있는 국가에서 이루어지면서 각 단계별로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세계 교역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말합니다. 오늘날 많은 수출 기업들은 비용 절감을 위해서 생산시설을 해외에 두고 여러 나라들로부터 부품을 조달해서 생산하고 수출 판매도 현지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와 같이 제품의 생산과 판매를 위한 다양한 단계들이 각기 다른 국가에서 발생하면서 세계 교역 구조는 상호 유기적인 연계성을 갖게 되었는데요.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려면 기업은 각 단계를 효율적으로 분리하고 최적 국가에서 생산을 통해 부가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역량의 확보가 무엇보다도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GVC 접근법은 생산의 분절화와 탈집중화, 개발도상국으로의 최종 시장의 중심 이동으로 인해서 세계 경제 분업이 변모하고 있음을 잘 보여주는데요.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애플을 비롯한 많은 기업들이 생산에 차질을 빚은 것은 이 글로벌 가치 사슬이 전 세계적으로 분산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미국, 중국 무역 갈등이 심화되면서 멕시코와 베트남이 새로운 글로벌 가치 사슬의 축으로 부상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로보 어드바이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로보 어드바이저는 로봇과 전문가, 어드바이저의 합성어입니다. 이는 인공지능, 알고리즘, 빅데이터 등을 활용해서 투자자의 투자 성향, 리스크 선호도, 목표 수익률 등을 분석하고 이 결과를 바탕으로 투자 자문, 자산 운용 등 온라인 자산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서비스 제공 과정에서 비용으로 작용하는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함으로써 기존 자산관리 서비스보다 더 낮은 최소 투자 금액과 더 싼 수수료로 소액 자산을 가진 일반 개인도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는 금융회사의 자문 또는 운용 인력이 로보 어드바이저의 자산 배분 결과를 활용해서 고객에게 자문하거나 고객 자산을 직접 운용하는 형태가 있고요.
혹은 로봇 어드바이저가 고객에게 자문하거나 고객 자산을 직접 운용하는 형태도 있습니다. 로보어드바이저 시장에서는 미국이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2017년 12월 금융기관의 28개 알고리즘이 코스콤의 제1차, 2차 테스트 베드를 통과해서 은행, 증권사 및 투자자문사 등 총 19개 금융기관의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로보 어드바이저들이 수수료가 저렴한 ETF에 투자하는 형태로 수익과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불완전 경쟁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죠. 시장에 의한 가격 결정에 어떠한 영향도 미칠 수 없는 상태를 완전 경쟁이라고 합니다. 이는 경제 주체의 자유로운 시장 진입과 퇴출, 다수의 공급자와 수요자 존재, 거래되는 재화 및 서비스의 동질성, 정보의 완전성이 충족되는 경우에만 존재 가능한 것을 말합니다. 현실에서는 이러한 요건이 충족되기가 무척 어려워서 독점시장, 과점시장과 독점적 경쟁시장과 같은 형태의 불완전 경쟁시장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하나의 공급자가 존재해서 재화 및 서비스의 가격을 결정하는 시장을 우리는 독점시장이라고 합니다. 또 두 개 이상의 소수 공급자만이 서로 경쟁하는 시장을 과점시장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예는 이 국내 이동통신 서비스 혹은 자동차 시장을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는 다수의 공급자가 각기 특화된 재화 및 서비스를 생산함으로써 이 독자적으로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시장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증권당이었습니다.